지퍼도 생겼고 더 입기 편해졌어요.
출퇴근하실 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바지.
코듀로이 맛집이다. 활용하기 좋은 바지입니다. 네, 저는 강추, 이번 시즌 강추.
네, 꾸안꾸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바지긴.
네, 꾸안꾸? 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 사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운영하는 이태원에 있는 펑크스토어라는 데 와 있습니다. 네, 제 옆에는 펑크스토어 매니저 DK.
네, 안녕하세요, DK입니다. 네.
네, 어색하죠?
네. <laughs>
오늘은 저희가 그라미치라는 브랜드 19년도 FW 상품 리뷰랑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어요. 네, 저희 DK 도움 받아서 네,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좀 코듀로이 모델을 대폭 늘렸거든요. 그라미치 이번 시즌에 코듀로이 좀 그 실루엣별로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일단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바지는 그라미치 팬츠. 그라미치 팬츠는 제일 기본적인 바지고요.
그라미치 팬츠는 어떤 바지죠?
그라미치에서 항상 꾸준히 매 시즌 나오는 기본적인 바지이고, 핏 같은 경우에는 regular straight fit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가장 편하게 무난하게 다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실루엣의 바지입니다.
네. 원래는 여기 이제 앞섭에 지퍼가 없었는데 지퍼도 생겼고 더 입기 편해졌어요.
NN 팬츠입니다.
네, NN.
NN 팬츠이고, 그라미치에서 나오는 바지 중에서 제일 슬림한 핏이에요.
네.
그래서 회사원분들 출퇴근하실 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바지가 될 수도 있고요.
네. 네네. 그라미치 바지 장점 좋은 거는 여기 이렇게 webbing 벨트로 사이즈 조절이 되고 뒤가 다 elastic band로 돼 있어서 고무줄이거든요. 그냥 이 위에 저희처럼 이렇게 후드티나 맨투맨 입으면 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데 또 위에만 살짝 요 webbing 벨트만 가려주면 이게 밑에는 사실은 그냥 일반적인 코듀로이 면바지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캐주얼한 직장은 출퇴근 복장까지도 좀 가능하다. 그 루즈테이퍼드 팬츠. 네, 그라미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루즈테이퍼드 팬츠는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죠?
네, 가장 많이 찾으시는 상품이에요.
네, 지금 벌써 거의 많이 팔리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큰 사이즈들은 다 소진이 됐고요.
네, 네.
남아있는 제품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네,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네. 네.
네, 여기 이제 그라미치 런닝맨 로고가 빨간색 런닝맨이 돼 있는데 이거는 까만색 모노톤으로 런닝맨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한국에서 한국만을 위해서 별도로 제작한 별주 제품이기 때문에 구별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하얀색 런닝맨 로고를 달아달라고 했거든요. webbing 벨트가 하얀색이다 그러면은 아, 이거는 한국에서 별도로 만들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루즈테이퍼드 팬츠는 왜 인기가 있을까요?
기장이 짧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잘 맞고 굉장히 편한 바지예요.
경쾌하고, 네. 키가 크신 분들은 약간 크롭된 기장으로 즐기실 수가 있고, 키가 좀 작으시더라도 거의 저스트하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어서 아주 사랑받는 모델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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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턱 테이퍼드 팬츠입니다. 이 제품이
지금 DK 입고 있는 거. 네.
네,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거고요. 요게 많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근데 실루엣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리조트 팬츠 거기에 약간 loose tapered를 같이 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바지고요.
네.
기장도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적당한 핏 자체도 입어보셨을 때랑 보셨을 때랑 확실히 느낌이 많이 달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바지입니다.
네, 이게 DK가 되게 엄청 밀고 있는 바지입니다.
네. 네. <laughs> 저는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바지예요.
네. 네. 이게 tuck tapered는 tuck이 뭐냐면은 이 이제 주름 앞에 잡힌 주름을 tuck이라고 하고, tapered라는 거는 좁아진다는 얘기인데, 저도 지금 이번 시즌은 이거를 지금 약간 깔별로 살까 좀 고민 중이긴 합니다.
네. 근데 네.
요게 좀 요즘 느낌이 맞는 거는 같아요.
맞아요.
네.
확실히 세기는 센 편이에요.
네.
그리고 밑단도 카브라가 있어서 네, 맞아요.
네. 롤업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밑단까지.
네. 컬러는 또 지금 되게 다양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컬러.
네, 총 6가지 컬러입니다.
네. 그래서 엄청 코디 폭이 넓게 고르실 수가 있어서 이번에 그라미치 바지는 약간 코듀로이 맛집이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요것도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네. 요거는
크레이지 패턴이라고 하죠, 이거를.
네, 이렇게 조잡하게 약간 조잡하게 <laughs> 신기하게 예뻐요.
예. <laughs>
얘가 되게 펑키한 느낌도 있고 포멀하게 입으셔도 얘만 하나 입으시면은 되게 재미를 많이 줄 수 있는, 네, 재미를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네. 그죠? 재미가 확 생기죠. 네. 여기 이제 그라미치만의 전매 특허 요 가제 crouch, 이 다리를 이렇게 180도 벌릴 수 있게 만드는 이 사실 기능적인 것 때문에 들어간 패턴인데, 요렇게 세 가지 컬러를 이렇게 재밌게 써서 재미있는 coordination 하고 싶으실 때는 되게 좋아요. 그 다음이 이제 이거는 저의 이번 시즌 약간 최애 바지인데 저 지금 입고 있고요.
이건 이제 알렉산더 리창이라는, 원래는 이제 프로스케이터였다가 지금은 개인 브랜드를 하고 있는 디자이너랑 콜라보를 한 상품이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되게 바지 안의 요소가 스케이터의 요소와 캐주얼함의 요소, 그게 다 갖춰져 있어요. 포켓 정말 신기하게 나왔습니다.
네. 네.
뒷주머니가 이렇게 네,
뒷주머니가 예, 옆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데, 그죠?
이어져 있는데 볼 때는 이어져 있지만 네, 중간에 나눠놨어요.
중간에 나눠놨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재밌고,
그래서 여기 예를 들면은 핸드폰이 나눠놓은 부분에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되게 입기 어려울 것 같지만 저도 오늘 입고 나왔는데 코디하기가 되게 재미있는 바지입니다. 두 가지 컬러로 나오죠?
카멜 올리브랑 그 다음에 블랙이랑
카멜이랑 올리브랑 블랙이랑 네이비로 아주 은근하게 나 되게 패셔너블해 이런 느낌.
네, 은은히 <laughs> 맞아요.
네. 위에 지금 DK 입은 것 같은 그냥 회색 후드티나 맨투맨 또는 좀 밝은 컬러, 예, 후드 맨투맨 입고 밑에 그냥 되게 무심하게 이런, 예, all white 호카 이런 거 신어주셔도 이쁘고 활용하기 좋은 바지입니다.
네.
예, 저는 강추, 이번 시즌 강추.
네.
다른 거 소개시켜 주실 거 있나요?
마스터마인드가 이번에도 새로 나왔습니다.
네, 그죠.
굉장히 네, 해골 스티치, 굉장히 하이엔드 브랜드잖아요.
마스터마인드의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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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엔드 브랜드죠.
가격대가 굉장히 높고, 근데 이제 stone fleece라는 원단을 사용했는데 방풍, 방수가 되는 원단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딱 보셨을 때는 아, 트레이닝 팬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착용하시고 비 오는 날이나 아니면 눈 오는 날 그때 입어보시면은 물을 다 튕겨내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안쪽에 기모 처리가 돼 있어서
네, 이렇게 네, 플리스 처리가 돼 있어서 아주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굉장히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고요.
네, 뭐 디자인적인 포인트라고 하면은 여기 요런 그 벨트 부분에 이런 네, 메탈 처리, 마스터마인드 로고랑 그라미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맞아요. 네, 그라미치 로고.
네, 뒷부분에도 이렇게 걸 수 있는, 네, 요런, 네, 요렇게.
네. 그리고 마스터마인드랑 그라미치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롱 팬츠, 그 다음에 하나는 슬림 팬츠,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는데 기장은 조금 긴 편이에요.
네.
긴 편인데 뒤에 요 해골 이게 있어서 입으셨을 때 접히는데 얘는 접히지가 않아요. 아, 이거 마스터마인드다. 마스터마인드 브랜드 특징이 이거 마스터마인드야, 이런 걸 딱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지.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소개시켜 주실 만한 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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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보아 플리스 팬츠입니다. 루즈 테이퍼드 상품으로 이제 되게 이 바지가 너무 귀엽다고 느껴져.
완전 귀염이죠.
네, 완전 귀여운.
귀염귀염이죠.
네, 그래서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 입으셨을 때 정말 귀여움을 많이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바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컬러는
네이비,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세 가지고요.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네, 돼 있고, 요거에 또 아주 큰, 네, 포인트가 이렇게 뒤 포켓 지퍼 주머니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아마 이제, 네, 유명한 파타고니아의 레트로엑스 자켓에서 모티브를 따서 오마주입니다.
네, 제작을 했죠.
네, 귀엽게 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보아 플리스 팬츠 상품이고요.
네, 네,
지금은 네이비만 저희가 꺼내놨는데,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장이 조금 길게 나왔어요.
네.
대신에 밑단 같은 부분이 이제 piping 처리가 돼 있어서 루즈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말 그대로 좀 요즘 느낌의,
파이핑 처리가 돼 있네요. 네, 네. 또 소개시켜줄 바지가 있죠. 이게 따뜻한 정도로는 아마, 네, 이게 최강 바지가 아닐까.
이게 최상일 거예요. 네, 최강 바지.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loose tapered fit이고요.
딱 보기에도 뭔가 이렇게 짱짱해 보여요.
단단한 느낌이 있는데,
네. 겉면은 면 소재, 트윌 소재인데 이 안에 이렇게 마이크로 플리스가 본딩 처리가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안에가 다 안감이 플리스거든요. 한겨울에 너무 추울 때는 요렇게 이거 입으시면은 아주 따뜻하지 않을까. 네, 네, 괜찮다.
하루 종일 밖에 있어도 따뜻할 것 같은 바지.
네, 네. 귀여운 액세서리도 되게 많이 나왔죠. 네, 이렇게,
보아 플리스로 만든 사코슈백이 나왔고요.
네. 이제 이렇게 옆으로 매서 간단한 소지품 들고 다닐 수 있는 사코슈백.
착용을 하시죠.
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상품이 워머입니다. 그래서 넥 워머이고요.
네, 넥 워머. 네, 네, 해줄게. 이렇게 잘생겼죠?
<laughs>
사실은 잘 안 보이는데 러닝맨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고.
부드러운 느낌의 소재여서 착용하셨을 때 불편함은 거의 없습니다.
네, 이렇게. 네, 아주, 네.
네.
<laughs> 그 다음에 모자 썼으니까 한번 써봐 주세요.
네, 요 모자를 한번
네. 일반적인 그 캠프캡 디자인이죠. 되게 귀엽죠?
네, 캠프 캡 디자인인데 소재가 주는 귀여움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크게 나오다 보니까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 다 쓰셨을 때 이제 크게 주는 그런 귀여움 느낌을 확실히, 예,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많이 주실 수 있고요.
네, 얼굴이 작아 보이지? 네. 네. 그라미치가 기본적으로는 약간 남성적인 브랜드긴 한데 여성 라인도 항상 잘 나오고 있잖아요.
이제 여성 라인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베이커 스커트예요.
네, 여자 손님들 많이 와요.
네, 여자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이거를 보러 많이 오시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 치마를 딱 입고 오셨을 때 느낌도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배기 팬츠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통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와이드한 팬츠고 마르신 남자분들도 선호를 하시는 바지이기도 해요.
네. 배기 팬츠는 또 이게 남성분들이 또 많이 좋아하는 바지이기도 해요.
네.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네, 실제로 남자분들이 입으셨을 때 이게 크롭한 느낌이 있고요. 네, 기장이 짧은 편인데 편하게 와이드한 느낌의 바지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짧잖아요, 기장이. 힐이랑 매치시키셔도 되게, 예, 여성적인 느낌 내기 좋은 바지입니다.
구르카 팬츠이고요.
네, 구르카 팬츠.
네.
여기 이제 잘 안 보실 수 있는데 턱이 이렇게 두 개가 잡혀 있어요, 주름이. 남자 턱 테이퍼드 팬츠 같은 실루엣이라고 해도 되나요?
네, 남자 턱 테이퍼드 같은 실루엣이기는 한데 요것도 남자분들이 입으시면 느낌이 조금 달라요. 얘는 실제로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일반 남자분들도 웬만하면 다 맞으시고요. 기장이 또 짧게 나온 편은 아니어서 남자분들이 입으셨을 때는 크롭한 느낌, 여자분들이 입으셨을 때는 되게 일을 잘하시는 커리어 우먼 같은 느낌의 바지기도 해요.
네, 네, 네. 정장 느낌이 난다는 얘기네요.
아, 예, 맞아요. 그래서 입으셨을 때 되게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도 많이 나고요.
네.
꾸안꾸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바지기도.
네. 꾸안꾸? 꾸안꾸? 새로 나온 말이야?
꾸미지, 예. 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거 진짜 씁니까? 진짜 씁니까?
예, 꾸안꾸.
정말?
네.
아, 나 뒤처지고 있는 거야.
근데
꾸안꾸, 오케이.
예.
코듀로이가 되게 이렇게 부들부들한 코듀로이도 있고 되게 짱짱한 코듀로이도 있는데 지금 이번 시즌 저희 그라미치 코듀로이는 좀 짱짱한 느낌이에요. 네.
네, 짱짱한 느낌이고 발색이 정말 예뻐요.
네.
네, long flare 스커트.
롱 플레어 스커트.
네, long flare 스커트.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약간 좀 착 달라붙는 느낌의 스커트인데 약간 기장이 긴 편이다 보니까 요것도 겨울에 입으셨을 때 충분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겨울에 요것도 컬러가 블랙, 네, 세 가지로 나왔고요.
네. 이것도 컬러 다 나오나요? 세 가지? 블랙, 네이비, 아이보리.
아이보리. 네,
네. 난 여자였으면 난 이거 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
저도 이거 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센 거, 그지?
네.
그라미치 FW 좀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네, 펑크스토어 위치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 위치는 이제 이태원역과 녹사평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화를 주시면은 쉽게 설명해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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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팅 해보시고 싶으시면은, 네, 시간 있을 때 이태원 나오셔서 저희 DK 찾아주시면, 네, 아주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까요?
네.
네, 구독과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네, 저는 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매출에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역시 패션의 완성은 뭐다?
돈이죠.
얼굴이다, 얼굴, 얼굴.
<laughs>